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아, 진짜 오늘 준비한 차량 여러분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삼공공팔 아니라 오공공팔 푸조의 칠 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 근데 삼공공팔 금액에 나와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준비한 차량 푸조 오공팔 지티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 영이고요. 힘 딸릴 일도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티 등급이어서 풀 옵션입니다. 마사지 기능부터 퀄팅 시트, 실내에서 방향제 기능과 어라운드 기능, 어댑티브까지 완벽하죠. 거기에서 연비까지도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안성맞춤인 차량인데요. 이 열도 세 개가 독립형 시트여서 카시트 세 개나 탈부착 가능하고요. 연비도 좋습니다. 자, 그럼 준비한 차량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삼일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 지상도 완전 무사고에 미흡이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금액이 천 중반입니다. 천오백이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휠과 타이어도 전체적으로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 십팔 인치 커팅휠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잔해량도 절반 이상 남아있고요. 이 차량은 화이트 바디의 칠 인승 에스유브이라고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디자인으로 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정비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 혹시나 사고 났을 때도 충분히 푸조와 협력 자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리하는 데는 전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컨디션 한번 볼 건데요. 와, 우선 라이트 상태 깔끔합니다. 범퍼, 그릴, 뭐 어디 깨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는 카메라, 레이더 센서, 감지 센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이디 라이트고요. 이어서 본네트도 화이트여서 햇빛이 비쳐서 눈이 부실 정도로 광 상태가 살아있네요. 자, 이어서 측면부. 이 차량은 둘 셋둘 포지션입니다. 칠 인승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전장 자체가 상당히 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오공공팔에서도 볼 수 없는 사이드 스텝을 가지고 있습니다. Door catch and comfort access, 사이드 미러엔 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roof rack 안쪽으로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틴팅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런 부분에 문콕들이 보일 법한데 네, 크게 보여지지 않다 보니까 충분히 관리를 하시면서 탔다는 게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측면부 봤고요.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부터가 상당히 독창적이죠. 푸조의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볼 수가 있고요. 블랙, 화이트 이 두 가지 조화가 상당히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고요. 자, 트렁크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전동 트렁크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luggage 스크린 있고요. 하단부에 내장재 깠을 때 깔끔하죠. 그리고 삼 열은 수동 방식으로 판을 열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열 폴딩 했을 때는 상당히 긴 수납 능력이 나오기 때문에 캠핑, 차크닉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우선은 이 차량 메인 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요. 지금 실내 같은 경우에도 지티 라인 등급답게 퀄팅 디자인의 극세사 알칸타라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마사지 기능까지 있고요. 지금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기어봉 앞쪽에 버튼식 시동이고요. 네, 이천 씨씨 디젤이지만 요소수 타입이어서 규제도 받지 않고 잔진동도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높아졌겠죠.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천칠백오십 킬로미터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 또한 디카색 핸들로 되어 있고요. 커버를 씌워놨지만 깔끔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과 오른쪽에 핸즈프리, 그리고 뒤편에 한번 보여드리면 paddle shift, auto rain 센서, 왼쪽 하단부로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라이트와 그 밑에 이 adaptive cruise control 갭 버튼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에는 전 좌석 윈도우, 오토 윈도우입니다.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옵션 되게 많습니다. 주차 어시스트, 차선 유지 지원, 그리고 안전 옵션도 많고요. 이어서 애플 카플레이 미러링크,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방향제 옵션까지 세 가지의 향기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화질 깔끔하죠? 그리고 가이드라인도 작동 잘 되고요. 오른쪽에 auto rear view, 어라운드 기능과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부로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그다음 하단부로는 무선 충전 패드고요. 그 밑으로 전자식 기어봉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컵홀더 두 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는 엄청 깊숙한 armrest가 보여지는데요. 일단 커버 올렸을 때 팔이 다 들어가는 수납 공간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 위쪽에는 선루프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잘 됐죠. 내장재도 all black에 깔끔했고요. 바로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지티 등급의 장점, 포칼 스피커입니다. 실내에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음질을 즐길 수가 있고요. 지금 시트 이 열도 컨디션 깔끔하죠. 퀄팅 디자인이고요. 각각 독립형 시트여서 카시트 세 개까지 탈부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이 뒤에 이런 식으로 테이블 옵션까지 있어서 좀 더 뭘 올려놓고 업무복이나 아니면 간식 올려놓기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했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의 에어 벤트, 측면부에는 수동식 선커튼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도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깔끔했습니다. 가성비 있었고 옵션 많았는데요. 엔진음은 어떨지 한번 듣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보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룸 상당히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엔진음도 이질감 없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푸조의 오공공팔 칠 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 천오백이십만 원을 준비했고요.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간 풀 옵션 모델입니다. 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